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2년 12월 3일 토요일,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예요. 전도서 3장 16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해 아래서 살펴보니 공의가 있어야 할 자리에 불의가 있고 정의가 있어야 할 자리에 악이 있었다. 나는 혼자 이런 생각을 하였다. 하나님은 의인과 악인 모두를 심판하실 것이다. 왜냐하면 모든 일과 모든 활동에 때가 있기 때문이다. 나는 사람에 관하여 스스로 말하였다. 사람이 짐승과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깨닫도록 하나님은 사람을 시험하신다. 사람의 운명과 짐승의 운명은 비슷하다. 사람이 죽는 것처럼 짐승도 죽음으로 사람이나 짐승이나 호흡은 동일하다. 이렇게 모든 것이 헛되니 사람이 짐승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모두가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듯 다 같은 곳으로 돌아간다. 사람의 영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영은 땅으로 내려가는 것을 누가 알겠는가? 내가 살펴보니 사람이 자기 일을 즐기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다. 그것은 그의 몫이기 때문이며 그에게 죽은 다음에 일어날 일을 보여줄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운동 경기를 할 때 선수가 반칙을 했는데도 심판이 가만히 내버려두면 어떻게 될까요? 재판을 할 때 판사가 나쁜 사람에게 벌을 내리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에서는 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설교자도 이런 일을 보고서 속이 상했어요. 그러다가 진리를 깨달았어요. 짐승처럼 사람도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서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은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아요. 공평하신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벌을 내리시는 분이에요. 공평하신 하나님은 의인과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아요. 하나님, 그 공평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우리가 죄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